이제 집 쪽에 왔고요. 집 근처에 일식집이 있길래 일식집에서 간단하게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몬트갈렛 역 바로 앞에 나오자마자 있는 일식집이고요. 저희 집 바로 앞쪽 근처라서 여기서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내부는 아담하고요. Fukuyama라는 일식집이에요. 메뉴는 보면 일단은 뭐 초밥 당연히 일식집에서 팔겠고, 뭐 생선 새우튀김, 템푸라랑 꼬지도 파네. 야키토리도 팔고, 여기 스시, 사시미, 마키, 캘리포니아 롤, 그리고 테마키. 여기는 모든 메뉴인가 봐요. 모든 메뉴 이렇게 있고. 자, 그럼 한번 골라볼게요. 지금 여기 i8에 17유로에 이제 꼬치랑 사시미 나오는 거나 아니면 요거 롤이랑 그리고 이렇게 사시미랑 스시까지 나오는 거, 요거 두 개 중에 고르려고 생각 중이에요. 안 되겠다. 밥도 먹고 싶고 꼬치도 먹고 싶고 롤도 먹고 싶고 사시미도 먹고 싶으니까 스시도 먹고 싶으니까 요걸로 할게요. 19.8유로예요. 가격은 조금 있는 편이에요. May I have one I10? Yeah.
One I10, okay.
Yeah, I10.
Okay.
Yeah.
Want to something to drink?
No, just tap water, please. Thank you. 일단 요렇게 먼저 나왔습니다. 여기 스프랑 물이랑 샐러드가 나왔네요. 그리고 요렇게 먼저 마키랑 스시랑 사시미가 나옵니다. 먹어볼게요. 소스가 한 개는 sweet이고 한 개는 salty래요. 내가 봤을 때 sweet이 꼬지 소스고 salty가 사시미랑 스시 소스인 것 같아요. 또 또 담습니다. 여기 연어가 맛있다. 연어 맛없기 힘들긴 한데 진짜 이거 맛있는 연어 스시. 녹아 녹아. 그 다음에 참치. 이렇게 뜯습니다. 그리고 이 흰살 생선을 먹어볼게요. 아, 얘부터 먼저 먹을걸. 얘는 뭐지? 하마치인가? 이렇게 마키까지. 야, 아보카도랑 잘 어울린다. 얘도 맛있다 진짜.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아보카도랑 맛있어 이거. 참치랑 아보카도인 것 같은데 맛있네요. 이런가?
Ouais, non, j'ai déjà, j'ai
그리고 이렇게 연어랑 초밥이랑 마키랑 사시미까지 먹고 나오면은 꼬지랑 밥을 줍니다. 진짜 맛있다.
T'as démontré la.
와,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뭔가 소고기 느낌이었는데 얘는 닭다리 닭고기 느낌이죠. 와, 얘도 먹기 불편한데 진짜 맛있다. 그리고 얘를 한번 먹어볼게요. 얘는 조금 달달해. 달달한 닭고기 느낌인데 진짜 잘 구웠어. 얘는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 얘는 좀 쫀득쫀득하고 날개 느낌에, 얘는 닭다리살 진짜 부들부들하고. 이 아이는 뭔지 도대체 모르겠다. 뭐라고 생각합니까? 뭘까요? 치즈구나. 치즈를 뭘로 싼 것 같은데? 치즈였어. 아, 근데 이게 진짜 처음에 먹고 너무 놀라서 맛있어서. 일단 소스도 진짜 맛있고. 와. 맛있다. 이제 저녁을 먹고 이제 다시 숙소로 갑니다. 지금 이제 저녁 7시 반 정도 됐고요. 조금 있다가 밤에 괜찮으면 비 안 오고 하면은 화이트 에펠을 한번 보러, 1시에 화이트 에펠이 열린대. 그거 보러 한번 나가보려고. 저는 지금 이제 집 앞에, 원래는 화이트 에펠을 1시 한다고 해서 보러 가려고 했는데 새벽 1시에는 저희 집이랑 에펠탑 거리도 조금 너무 멀고 해서 조금 갑자기 밤에 이렇게 나가는 게 교통도 좀 불편할 것 같고 멀리 해서 그냥 갑자기 집 근처에서 그냥 술 한잔 하고 마지막 날에 파리를 그렇게 보내고 싶어서 이제 술 한잔 하러 가고 있어요.
도착했습니다.
그냥 집 바로 앞에 보니까 여기 이름은 The Godfather, Godfather라는 칵테일 이름도 있는데 여기서 뭐 간단하게 야식이랑 이렇게 뭐 음료 한잔 하고 이렇게 들어가려고 합니다. Godfather. 집 바로 앞에 있는 바 같은 것 같아요. 분위기가 좋아요. 분위기가 좋네요. Just one person. No, for drink. Just here, I think. Yeah.
It's just for drink?
Yeah, just for a drink.
Okay. Where you want to go?
Just any place and
As you want. There, there, or outside. As you want.
just maybe here.
Yeah.
Yeah. South Korea. Yeah. How about you? From where you from? <laughs> What's that? <laughs> 요렇게 음료가 나왔습니다. Oh, hello. Yeah, I'm taking a. Yeah, <laughs> what is that? What is that? Are you Oh,
Video? Video photo?
photo. It's video. Yeah, it's video. Hello.
Bang bang.